안녕하세요, 루든입니다. 제가 며칠 동안 캠프를 가가지고 동영상을 못 올렸는데요. 정말 죄송하고 오늘부터 다시 영상을 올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세븐나이츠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캠프를 가는 동안 니아를 육성으로 만들어 놓고 헬레니아를 얻고 오공까지 얻어놨어요. 오공이 며칠 전에 고급 영소환 무료가 떠가지고 뽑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멋진 오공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오공을 껴서 결투장을 해볼 건데요. 오공이 사성이라서 아직까지 좋진 않을 것 같지만 지금 암흑원소가 지금 암흑원소가 삼, 아, 오 강에 삼십 렙이고 또 삼 단계 이게 한 개만 있으면 얘가 진화를 해서 사 단계 원소가 돼서 이 오공이를 할 수, 만들 수가 있는데요. 제가 그게 지금 목요일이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돈이 얘가 진화를 하려면 이만 원이 들고 오공이 진화하려면 오만 원이 들어요. 그래서 총 칠만 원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삼만 원 정도가 있고 루비를 쓴다 하면은 만 육천 원을 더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오늘 한번 공격해보, 아, 결투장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스파이크에 세라까지 있네요. 크, 역시 이렇게 해서 행진, 이제 오공이가 여인 안찬무랑 대봉 승타격을 해주면 좋을 텐데요. 저 세라가 정말 빡치기 때문에 저 세라를 먼저 없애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벌써 헬레니아가 다운했고요. 아, 스파이크만 지금 데미지를 받는 상태인데 오공이가 정말 스킬을 안 써주고 죽어버렸습니다. 네, 사원급인 니아가 이렇게 때려주고 왔습니다. 섬광신무 데미지가 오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제, 이제 꽃샘 바람이 날아가지 않네요. 네, 이렇게 되면서 마구마구 때리면서 이제 어느덧 스파이크만 남은 상태인데 이렇게 네. 하지만 오공이랑 헬레니아가 죽고 사왕급 니아가 살아남았습니다. 역시 니아는 사왕급이네요. 니아는 기본 사기급이란데요. 니아가 왜 사왕에 안 올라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세븐나이츠 올라가도 마땅하고 사왕에 올라가도 마땅한 니아가 왠지 아깝다고 볼 수 있지만 만약에 사왕에 올라갔으면 니아를 뽑지 못했을 거니까 약간 신나기도 합니다. 네, 성십자단 이렇게 사, 니아를 세 종류를 다 모았어요. 제가 이 고철볼트 니아랑 이렇게 오성 니아, 육성 니아까지 제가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니아를 이렇게 육성까지 만들었어요. 사성이었던 니아가 별 두 개를 더 붙여서 육성이 됐어요. 정말 기분 좋았어요. 네, 그리고 제가 지금 강화 재료가 많이 있긴 한데 <clears throat> 강화를 할 게 없어요. 음, 지금 소교를 진화시킬까 하는데 소교가 진화시키려면은 일단 지금 진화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삼십 렙이 아니라서 삼십 렙 찍고 강화해서, 아, 진화해서 얘한테 붙이면 지금 할 수 있는데 돈이 조금 칠만 원이 드니까 일단 오공을 먼저 올릴게요. 이 오공이 제가 진짜 툭 튀어나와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제 손에 들어오니까 정말 좋군요. 근데 얘는 지금 코스튬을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루비를 딴 데 다 써버렸는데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요즘에 조합 시스템이 또 생겨서 어, 지금 이렇게 뜨는데 백각 두 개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밍밍이 있는데, 아, 네, 이것도 너무 사기적인 것 같네요. 밍밍 하나 만들려고 페페 사성이랑 스니퍼 사성, 유리 오성, 블랙로즈 오성을 해가지고 밍밍을 만들고 육성 장신구까지 껴야 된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제가 지금 백각은 별로 안 좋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백각은 보지 않겠고, 어, 제가 지금 요즘에, 아, 저번부터 효자 스파이크 이벤트가 나왔죠? 이게 삼십 회를 하면은 세븐나이츠 칠 종과 사망 삼 종을 얻을 수 있다는데, 이게 소환권이라 가지고 세븐나이츠가 나오면 약간 아쉬울 것도 같습니다. 근데 이게 육성짜리를 주나? 정말로 기대됩니다. 십삼 일만 더 있으면은 얻을 수 있는, 네, 음, 약간 오래 걸리긴 하네요. 하지만 여기는 사 일 만에 육성 세나 소환권을 받기 때문에 만약에 그쪽에서 세나가 똑같은 게 나와도 얘를 여기서 나오는 애를 딱 초월을 해주면 되겠고, 제가 육 일만 더 있으면 또 육성 영웅 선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육성 영웅 선택에선 뭘 받으면 좋을까요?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루든이었습니다.